아, 아이템 비우고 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잠깐 그만 떨어져봐. 아, 이 미친 물고기야! <laughs> 잠깐만. 자, 이번에 보여드릴 컨텐츠는 바로바로 다시 돌아온 원블럭 모드! 와우.
아, 견뭉님, 저번에 원블럭 모드 했는데 또 하는 거예요? 요즘 Youtube 망해서 조회수 안 나와서 원블럭 다시 하는 거임? 쿠쿠루 삥뽕.
이런 의문점이 생길 수 있는데 오늘은 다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원블럭 모드는 바로바로 파닥파닥 물고기로 하는 원블럭 모드. 후후. <laughs> 과연 물고기로 원블럭 모드에서 생존할 수 있을지. 자, 이런, 아, 벌써 숨이 <laughs> 피가 두 칸밖에 없습니다. 빠르게 흙 해주고. 아, 잠깐만. <laughs> 미친, 이거 어떻게 하지? 할 수 있을까? 이거 깔고. 벌써 나무야? 깔고 한번 기다려. 죽어 그냥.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벌써부터 빡세죠? <laughs> 하지만 계속 리스폰 될 수 있다는 사실. 아니, 물 언제 주지 이거? 내 상자를 부셔야 되거든요. 계속 얻으려면. 상자 이거 얻어지던가? 아, 이 상자 중요한데. 상자 안 줌? 상자 줬다. 오케이. 오케이, 상자 있으면 끝났죠 게임? 흙으로 계속 땅 넓혀야 되는데 이거 넓힐 시간이 없다. 아, <laughs> 잠깐만. 아, 깜짝이야. 아, 씨. 아니야, 나 물고기야. 야, 나 간다. 안녕. <laughs> 그래서 좀 도구를 좀 만들 때가 됐는데. 도구 만들고 싶은데 마음이 너무 급해서 못 만들겠어. 나 아직 1라운드 시작도 안 했어요. 아이고. 아, 물 나왔다. 일단 뿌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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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가. 안 돼. 아, 아이템 비우고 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잠깐 그만 떨어져봐. 아, 이 미친 물고기야! <laughs> 잠깐만. 아씨, 아이템 다 잃었어. 씨. <laughs> 나에게 남은 건 돼지 한 마리뿐. 괜찮아, 아직 초반이라 이렇게 숨만 이렇게 마시고 싶은데 빨려 들어가. 일단 이런 식으로 그냥 통로를. 안 돼! 돼지야 가지마! 돼지야 가지마! 거기서 움직여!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마! 알았어, 부탁이야. 물이 왜 이렇게 됐지? 아, 물이 이렇게. 진짜 더 안 좋아졌다. 야, 야, 씨, <laughs> 더 안 좋아졌다. 야! 야, 홍수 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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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야, 어떻게, 야, 이거 다 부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일단은 풀올로 끝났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지? 머리를 좀 써봐. 아, 몰라, 일단 가자. 고! 너무 오래 걸렸는데 캐는데? 오케이. 일단은 7초, 6초, 5초, 2초, 1초. 땡! Phase 1 시작. The Plains. 씨. <laughs> 오케이, 되지. 야, 알아서 짝짓기 해라. 아, 뭐야. 야, 내 아이템. 다 먹었구나. 아, 깜짝이야. 아, 순간 내가 물고기란 거 잊고 있었어. 야, 물고기가 이 울타리 설치하고 있는 게 웃기냐? 왜 자꾸 쳐다보냐, 씨. 기분 나쁘게. 야, 여기 들어가자. 아, 안 돼. 한 마리 죽었어, 씨. 니가 친구 죽였어. 오케이. 일단 소 한 마리, 돼지 한 마리 가둬놨고. 아, 뭐야, 씨. 아, 엉덩이 저리 추워, 씨. 야, 들어가. 들어가, 씨. 들어가. 아씨, 안 들어가지냐? 아, 나 죽어. 아!
됐어. 오케이. 오케이, 세 마리 우겨 넣었다. 영토 이제 이 정도, 지금은 이 정도면 야, 다, 돼지야, 거기 있어, 이씨. 들어가, 이씨. 너 장난꾸러기야? 알아서 들어가라. 죽든가 말든가 버섯소 한 마리만 살리면 돼. 무한 수트로 생존하면 끝이야. 양 세 마리 나오면 다 죽여버리고, 침대 만들고, 버섯소만 지키자. 몬스터 나올 때 폭발이 생겨가지고, 아, 그거는 그건가? 몬스터 파티인가 그것만 폭발해. 맞죠? 양 세 마리 됐다. 아니, 죽여버릴게, 이제. <laughs> 아이씨. 아니, 물고기를 빡치게! 야, 떨어지지 마라. 양털은 죽어가. 물고기 개빡쳤다, 씨. <laughs> 우후! 파티다, 파티. 아, 양털 3개 됐다. 오케이. 야, 나 여기 갇혔. 야, 물고기 살려! 물고기 살려! 야, 야, 야! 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개 놀랐네, 씨. 갑자기 터져 깜짝 놀랐잖아. <laughs> 오, 고기 많다. 아, 고기 많아지니까 풍족하구만. 자, 여기다 침대 설치할게요. 물고기가 이거 한 칸이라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블럭이 있다? 그럼 여기 아래로 들어갈 수 있어. 여기 밑에서 이렇게 때릴 수 있는 거죠. 툭툭툭. 여기 한 칸 밑에만 뚫어놓고 위에를 막아놓고 몬스터는 나를 못 때리게 하는 거야. 그 전략으로 가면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자, 물고기 잠자도 되나? 아, 불안하니까 일단 다 보관하고 숨 한번 쉬어주고 잡니다. 물고기 잔다. 야, 얘가 이거 거품 줄어드는데? 야, 야, 이쪽이 아닌데 점프 잘못했어, 지금. 와, 다행이다. 아이템 다 맡겨서 다행이다. 난 이럴 줄 알았지. 난 나를 너무 잘 알아. 오케이. 1페이지 끝났습니다. 아, 근데 양동이가 안 나왔어요. 자, 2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가자, 2페이지! 우후! 자, 20초. 자, 2페이지는 과연 어떤 페이지일까요? 페이지 2, The Underground. 아, 몬스터가 나온다 써져있네. 많은 몬스터. 싸울 준비를 해야 돼요. 아, 이제 돌도 나오네. 오케이. 드디어 돌로 아이템들 만들 수 있어? 드디어 석기시대에 돌입했다. <laughs> 아, 이제 주변에 돌로 둘러싸야 돼. 흙은 너무 약해서. 석탄. 아, 물속이라 너무 느려 캐는 거. 이거 다 돌로 바꾸자. 속도 조금이라도 올려야 돼. 좀 빨라지긴 했죠? 오케이, 철! 좋았어. 아, 그래, 양동이부터 버섯소 나왔다. 야, 무한스트. 야, 무한스트 빨리 가둬. 아, 들어가, 빨리. 아, 들어가, 이씨. <laughs> 오케이, 가뒀다. 오케이, 무한스트. 무한스트 획득. 좋았어. 야, 스트죠, 무한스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아, 무한스트 좋구요. 이제 고기 따위 필요 없어. 나왔다. 안 돼. 죽어. 죽어, 고추. 고추만 노린다. 나 작아서 고추만 노리는 거에 일부러 노린 거 맞음. <laughs> 아! 잣됐다. 떨어져! 여기 내 세상이야! 오케이. 아, 맞아. 여기 높게 설치해야 돼. 쟤네 못 나오게. 맞다. 기억났다. 쟤네 못 나오게 높게 설치해야 돼. 그러면 내가 왔다리 갔다리 하기가 힘든데. 아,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여기를 뚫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나만 들어가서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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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가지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이거 괜찮은 듯. 조금씩 발전하고 있어. 아, 근데 여기가 좀 거시기 하네. 너무 멀어지니까 이게 밀려. 아, 내 머리는 여기까지인가? 젠장. 참나무 울타리 문을 여기다 딱 설치해가지고 바로 이런 식으로. 오! 미쳤다리. 이렇게 한 다음에 존나 튀어. 오! 아, 또 이렇게 또 반하는 타임이 시작된 건가? 아, 곤란한데. 아, 속도가 더 빨라졌는데 뭐지? 여기 물이 없는 건가? 이렇게 빨라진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이거 버그야 뭐야? 이거 그냥 물 없는 속도랑 비슷한데? 지금 물속인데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하자. 뭔가를 내가 만들어냈어. <laughs> 이렇게 반만 나와 있어서 마치 물 밖에서 캐는 것처럼 캐지는 거구나. 오, 엄청난 발견이야? 마치 내가 진짜 마크의 고수가 된 느낌이야. 뭐야? 뭐야? 거미 꼈다. 키읔? 알았어, 뒤지셈. <laughs> 어쩌다 보니 거미 고문실까지 만들었다? 대박. 아이고, 거미 겁나 커져서 개징그럽네. 앞으로 얼마나 험난한 일들이 펼쳐지려고 나에게 이런 운을 주시는 겁니까? 너무 두렵습니다. 살려주시옵소서. 에, 징그러! 투거미. 으아, 거미 엉덩이 보세요.
뭐지?
아이, 토실토실. 거미 고문실 됐는데 진짜? 와, 안돼! 제발 터지지 마! 제발. 내 아이템들. 아무것도 안 터트렸다, creeper. 아, 물 때문에. 아! <laughs> 아, 물이 충격을 완화해줬어. 이거 완전 최고의 내가 어떤 거를 엄청난 걸 만들어낸 것 같은데? 전혀 의도하지 않았지만. <clears throat> 이렇게 딱 피하면은 못 때리지, 이런 고추. 고추. 나도 못 때리네? <laughs> 야, 나도 안 때려줘. 어차피 이렇게 때리면 되지, 롱. 아야! 못 때리게 했지롱. 킥. <laughs> 근데 너무 아프다. 잘 가시고 안녕. 아니, 왜 올라가냐 갑자기 애들이 지능이 좋아졌어. <laughs> 미쳐가지고. 안녕히 가세요. 어! 아, 근데 물을 안 주네. Phase 3 가자! Phase 3는 무엇일지. Phase 3 Ice Tundra. 겨울 맵이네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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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가! <laughs> 개 무서워. 나 여기 찌롱. 아! 화살을 겁나 잘 써. 뭐야 뭐야. 아니, 나 너네 안 때릴 거야. 아, 씨. 아니, 캐다가 실수로 때린 건데 존나 뚝갑해네. 물고기라 너무 우습게 하는 거 아니야? 뭐야, 너 거기 왜 갇혔니? 너 갑자기 소 죽... 아, 야, 너 숨 막혀요. 나 숨 막혀. 아니, 나 숨 막힌다고. 제발 살려줘. 미안해. 야, 그렇게 이렇게 뭔 그렇게 잘못했냐? 어? 물고기로 태어난 게 잘못이야? 아, 여우가 물고기 잡아먹어서 나 먹는 거야? 맞다, 나 물고기였지? 아, 도망가! 위에서 뚝갑해야 돼. 지들끼리 싸운다. 여기 있지롱. 킥. 오케이. 두 명이야. 뭐야, 곰이야? 에! 아. <laughs> 아, 나 물고기 아니에요. 저 사람이에요. 아, 물고기인 척하는 사람이. 왜? <laughs> 안 돼! 뭐야? 아, 우리 귀염상이 여우 죽였어? 우리 섬의 마스코트였는데, 씨. 몬스터 파티다! 자, 일단 뒤로 빠져. 아! 꺼져! 아, 내 물 없어졌어! 안 돼! 안녕히 가세요, 일단은. 자자자자.
아! 아! <laughs> 물 어떡하지? 아씨, 진짜 어떡하지? 답이 너무 없는데 여러분들 어떡하지? 내정지 왔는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그것은 반응이 좋다면 다음 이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